이렇게 세 가지에 있어서 아쉬움을 느끼시는 대표님들은 꼭 지금 건물을 한번 매입하셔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임대료가 아까우신 분들. 당연히 아깝죠. 그런데 임대인들이 속수무책으로 임대료를 올립니다. 상가임대차보호법 5%, 이거는 서울 기준으로 해서 임대료가 1,000만 원 넘어가시는 대표님들께는 해당이 안 되죠. 나 나갈까봐 걱정하는 게 아니라 너 나가도 되니까 10% 올려줘, 15% 올려줘, 제 사정 뻔히 알면서요. 이런 상황에 지친 대표님들 지금 건물 매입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법인 운영하시면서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시고 사업의 추가적인 확장보다는 자녀분들께 증여 및 상속까지도 고려하고 계신 대표님들, 어떻게 보면은 지금 법인을 통해서 증여 및 상속하시기에 정말 좋은 시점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부동산을 통해서 하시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, 앞으로 계속 확장해 나가야 하는데 뭔가 나한테 기준점이 필요하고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대표님, 지금 이 사옥을 매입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맞습니다. 저 역시도 지금 이 일을 거의 8년 9년째 하면서 중간중간에 정말 고비도 많았고 기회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저를 버티게 해줬던 게 아파트 그리고 건물 대출 이자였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하는 구조를 만드시는 게 대표님께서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훨씬 더 성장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